OSEN 등호 김예솔 기자, 배우 한가인이 어린 시절 이야기를 공개했다. 24일 유튜브 채널 유퀴즈 온 더 튜브에서는 배우 한가인이 게스트로 출격한 예고편 영상이 공개됐다. 유재석과 조세호는 한가인을 보자 반갑게 맞이했다. 유재석은 얼마만이야라며 반가워했다. 한가인은 자리에 앉자마자 내복 입은 게 보일 수 있을 것 같다라며 내복을 걷어 올리고 시작해 주위를 폭소케 했다. 유재석은 앞서 한가인이 이명화 메이크오버 영상을 봤다며 나는 거기까지 할 줄 몰랐다라고 말했다. 한가인은 그날 거울이 없었다. 분장을 하고 사람들과 눈이 마주쳤는데 표정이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또 한가인은 평소 닮았다고 소문난 김동준과 만난 후 입원을 했다며 도플갱어 만나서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. 유재석은 한가인과 연정훈 부부 결혼식 사회를 봤던 이야기를 꺼냈다. 한가인은 다 깨지고 엉망진창이었다라고 말해 궁금증을 자아냈다. 또 한가인은 아이와의 대화를 이야기하며 아이가 학원에 갔는데 안 맞는 것 같다고 하길래 두 번만 가고 그때 아니면 그만두라고 했더니 아이가 두 번만 가면 안 온다고 소리쳐다라고 말해 주위를 폭소케 했다. 한가인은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꺼내면서 엄마가 안 오실 거란 걸 알면서도 항상 기다렸다라고 눈시울을 붉혀 그녀의 솔직한 이야기에 많은 기대가 쏟아졌다. 한편 배우 한가인이 출연하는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은 오는 26일 저녁 8시 45분에 방송된다.